오늘이 삼월 칠일 금요일, 현재 오후 다섯 시쯤 되는데 봉은사 홍매화 담으러 왔습니다. 자, 보세요. 와, 이게 제일 이십 배 줌으로 했는데 제일 그 요게 핀 게 딱 나오네. 와, 오늘이 삼월 칠일 Friday, 금요일. 금요일 딱 우리가 세 번, 세 몽우리가 피었어. 와, so beautiful, so fantastic color. Wow. 이십 배 줌을 하니까 겨우 나오는데, 아, 이쁘네 그래도. 지금 저녁 다섯 시야. 아, 뿌연해 역시. 이 또 프로는 십 배수밖에 안 나와. 이 백 배수 나오는데 나오긴. 와, 이십 배수 뚜렷하게는 안 나오지만 그런 대로 나오네. 와, 요거 이쁘네. 각 이뻐. 와, 등을 지고 있네. 등을 지고 있어.
어, 어, 이십 배. 아, 이제 한 세 송이 오늘 이십 배, 이십 배, 삼십 배.